네, 크게 우리 귀에 쫙 깔리게 복잡하게 막 여러 음을 넣어서 꾸며주는 거를 이제 애드립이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하모니카 강사 임종혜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이 동아리 회원이었어요. 예, 하모니카를 좋아해서 문화센터 같은 데서 배우다가 여기 동아리가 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요. 그 실력에서 나아가려면 좀 이렇게 앞에서 알려주시고 그러는 분이, 강사분이 오셔야 되는데, 근데 그걸 뭐 어느 정도 하고 그만두실 거 아니고 계속 꾸준히 하실 건데 그 강사료를 계속 내시면서 하시기는 좀 부담스러우실 거고, 그래서 저는 평소에 또 하모니카에 관심이 많아서 더 좀 질 좋고 테크니컬한 하모니카를 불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서울로 다니면서 이 년 동안 배웠어요. 예, 그렇게 해서 자격증반에 들어가서 예, 강사 자격증을 따고 다시 돌아왔죠. <laughs> 여기 지금 회원분들이요, 저보다 거의 이제 열 살 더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세대 차이 때문에 제 또래가 없어서 그렇긴 했는데, 그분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어, 나날이 젊어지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참 좋았습니다. 보통은 하모니카가요, 주법이 한 사십 몇 개가 돼요. 예, 그냥 멜로디만 단순하게 부는 것보다는 그 주법이 하모니카의 꽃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주법을 이제 그 기초부터 중급 과정을 살살 이제 알려드리는 중에 이제 어느, 어디 행사가 있다든지 공연이 있다든지 하면 선곡을 해서 그 곡에 관련된 그런 주법이라든지 테크니컬 같은 걸 알려드리면서 수준 높은 그런 클래식 공연이 아니더라도 많은 분이 같이 대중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노래를 선곡해서 이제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게 목적입니다. 하모니라이크는 젊음이다. 노래를 하면서 즐거워지고요. 연주를 하시려면은 계명을 외우기도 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머리를 단련을 시킨다 그럴까요? 어, 그리고 여러분이 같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으니까 서로 이야기거리도 많아지고요. 굉장히 활기찬 생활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젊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저는 박석현입니다. 하모니라이크는 그 하모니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천십삼 년 십이월 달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활동을 한 지가 약 만 구 년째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모니카 좋아하는 사람들의 하나의 동아리로 이렇게 모여지게 됐습니다. 우리 하모니라이크는 연수를 통해서 익힌 그런 노래를 가지고 지역의 행사나 축제에 나가서 봉사 연주를 하고 또 지역사회의 소외 계층 지역을 찾아가서도 봉사합니다. 또한 지난 시월에는 보문산에서 목소리 음악회가 있었는데 시민들을 위한 연주회를 가진 바 있고, 작년에는 십일월에 순천에서 열린 대한민국 평생학습 박람회에 대전 대표로 참여해서 저희들이 버스킹 연주를 하고 온 그런 일이 있어요. 어, 그런 활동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주간보호센터 같은 그 어르신들 있는 데 가서 연주를 여러 차례 했는데, 초기에는 그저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고 하다가 저희들이 이렇게 찾아가는 횟수가 늘어감에 따라 손뼉도 치시고 또 아는 노래도 같이 따라 부르시고, 지난 시월에도 방문한 그 주간보호센터에서 아주 뭐 떼창이라고나요? 아, 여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함께 노래를 부를 때 뭐 작은 그 보람이라고 할까요? 그런 걸 좀 느꼈고, 저희들이 그 특수학교 같은 데도 간 적이 있는데 몸이 불편한 학생들이 연주회가 모두 끝나니까 고맙다고 손이 좀 불편한 학생인데 아, 큰절을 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좀 다소 연주가 부족하더라도 받아들이는 입장들은 즐겁고 기쁘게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래서 앞으로 봉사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하는 생각도 가져봤습니다. 앞으로 활동은 악기를 다루기 때문에 악기 기능 연주를 좀 더 높여서 연수를 잘 할 그런 계획이고, 저희가 내년이면 창립 십 주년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는 봉사를 좀 했는데 우리 동아리 회원들 가족들은 봉사를 못해서 연주 봉사를 내년에는 한번 하자고 그렇게 회원들끼리 다짐을 했어요. 그래서, 어, 십 주년 연주회를 한번 가져볼 계획입니다. 하모니카는 악기가 작기 때문에 소리가 작아서 공간적 제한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 앞에 가서 서기도 공간이 트인 데는 어렵긴 한데, 이제 자꾸 그런 봉사 횟수가 많아질수록 자신감을 얻어서 조금 미흡한 점은 있지만 그걸 보완해 가지고 앞으로도 그런 봉사나 지역의 행사에 적극 참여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구 년까지 잘 유지한 것은 이 구암 평상, 평생학습센터 주무관님하고 직원들이 여러 가지 물질적으로 또 공간적 장소 제공으로 해서 부족함이 없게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동아리가 있는 것 같아서 우리 동아리 회원들의 마음을 모아서 고마운 인사를 이 학습센터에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하모니라이크 총무 이영철입니다.
저는 우리 하모니라이크 팀원인 조승현입니다.
하모니 라이크의 오진희입니다.
저는 이천십오 년부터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저는 십육 년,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했습니다.
저도 한 팔 년 정도 됐습니다. 네.
아, 저는 퇴직을 하고 집에 하모니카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놀고 있어서 좀 배워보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서 찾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모두 하모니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수업을 하기 때문에 모이면 즐겁고 또 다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친목도 도모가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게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공연 같은 걸 좀 다니거든요. 오늘도 그 공연 갈 곡을 많이 연습했잖아요. 그런 걸 하다 보니 더 이게 돈독해지고 뭐 이게 합치는 마음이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 지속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저한테는 고향 선배시고 학교 선배시더라고요. 학교까지. 그래서 제가 우리 회장님하고는 평상시 같이 이렇게 할 때는 선배님 선배님 해가면서 약 올리기도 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렇기도 한데 우리 회장님이 또 사람이 굉장히 너그러우세요. 너그러우셔서 많이 받아주시거든요. 앞으로 더 잘 받아주십사 하고. <laughs>
하모니 라이크는 활력소다. 코로나 시기에 저희들이 좀 침체돼 있었잖아요. 그리고 동아리 활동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새 모임도 좀 단절되던 시기에 어, 줌으로 저희가 수업을 계속 했었거든요. 그 줌으로 하다 보니까 또 합주하는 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부는 걸 회원들이 들어야 되는 상황이라 연습도 하다 보니까 실력도 늘면서 답답할 때 활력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네, 하모니카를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그 이전보다.
하모니라이크
하모니 라이크
하모니라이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